전세계의 미니카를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들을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또 십이월을 맞아가지고 미니지티에서 어, 새로운 상품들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짜잔, 여러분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네, 자동차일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총 네 대의 미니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네 대의 미니카를 한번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미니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 지티알이고요. 여러분들 천구백구십 년도 재팬 투어링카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한 차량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런 모델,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칼소닉 데칼이라고 이제 불리우는 상품인데요. 칼소닉은 여러분들 어, 교쇼라든지 아니면은 초로큐라든지 토미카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서 어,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그런 어, 데칼이죠. 어, 파란색, 파란색에 흰색 글씨로 칼소닉이라고 되어 있는 게 아주 대표적인 특징인데요. 네, 미니지티에서도 이번에 칼소닉 데칼로 이렇게 자, 제품들이 나와가지고, 어, 굉장히, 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어, 칼소닉 데칼 좋아하시는 마니아분들은 아마 필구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 다음에 리뷰해 보도록 할게. 뭐야? 똑같잖아. 그 다음도? 어? 어? 아, 뭐야 이게 다 똑같은 거잖아.
Nope.
짜잔, 여러분들, 네, 어, 같은 차량 맞습니다. 같은 차량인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요, 네, 번호가 다 다르죠. 네, 번호가 다 다르고요. 어, 이번에 미니지티 특집으로 닛산 지티알 특집, 네, 백사 번, 백육십칠 번, 백육십육 번, 백육십오 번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네, 박스도 다 똑같죠. 그렇지만 보시게 되면 쭉 구십 년도에 우승한 차량, 구십일 년도에 우승한 차량, 구십이 년도에 우승한 차량, 구십삼 년도에 우승한 차량, 이렇게 총 네 대의, 어, 미니, 미니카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해볼 겁니다. 어, 제가 그래서 어, 보시게 되면은, 어, 그냥 이거 박스를 안 보고서는 뭐, 어, 몇 년도 산인지 이게 참 구별이 가기 어려울 정도라서 굉장히, 예, 재미가 있는 부분인데요. 어, 처음에 담당자분께서 이걸 보내준다고 하실 때, 어, 뭐야, 왜 내들 똑같은 걸 왜 똑같은 걸 왜 보내라 생각을 했는데, 네, 이게 다 다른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칼소닉 이제 마니아 분께서는 이 네 개를 다 같이 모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백육십오 번 미니지티 천구백구십 년도 Japan Touring Car Championship 우승 차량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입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여기 십이 번인 경우, 주기번호가 십이 번인 경우에는 샵 십이로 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어, 한번, 어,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짠, 여러분들 개봉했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우와, 일단 디테일이 너무나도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칼소닉 마니아 분들이 정말 만족해야 할 만한 그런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네요. 미니지티가, 어, 닛산 스카이라인 아, 알 삼십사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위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예, 물론 백라이트 전부 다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어, 스카이라인 음각, 음각으로 또 스카이라인이라고 새겨져 있는 부분, 지티알, 어, 마크들까지, 어, 굉장히 신경 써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미니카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앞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어, 와이퍼라든지 이런 표현, 표현들도 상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어, 레이싱카들의 이제 특징이라고 한다면 안쪽에도 이렇게 일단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와, 이런 선 표현 같은 거라든지 데칼 표현들이 너무나도 견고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뭐 네 개 중복해도 될 만한 그런 퀄리티네요. 밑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기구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또, 어, 표현을 해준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게 되면 사이드 미러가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어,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어, 차량을 이제 떨어뜨리거나 했을 때 뭐 바로 파손되거나 이런 염려가 있는데, 이런 고무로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어, 굉장히 어, 미니지티가 잘 만드는 부분인 것 같네요. 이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요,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건 물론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아, 바퀴 휠, 휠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나도 훌륭하게 되어 있는, 예, 그런 미니카로 보시면 되겠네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다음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백육십육 번 미니지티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 예, 샵 일이네요. 이거는 이제 주기번호 일 번으로 돼 있죠. 구십일 년도 예, Japan Touring Championship 우승, 우승한, 어, 차량의 모습입니다. 자, 한번, 어, 개봉해 보도록 해볼게요.
아, 개봉하였고요. 야, 이거 순서 헷갈리면 큰일 나겠다 이거. 개봉하였고요. 보시게 되면은 칼소닉 닛산, 네, 보시게 되면은 아까하고는 조금 데칼이, 네, 위치가 달라지고, 어, 생기고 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래가지고, 어, 구별하는 건 어려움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세-, 우려, 우려했던 거와 다르게 뭔가 데칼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 굉장히 재미있고 다채로운 부분인데요. 어, 요거 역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차량들이 전체적으로 마감이 굉장히 훌륭하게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밑에 부분 합판 부분은 거의 뭐 아까 차량과 동일하지만 여기 옆에 보시게 되면은 바퀴 휠도 역시 아까 그 차량처럼 동일하게, 어, 예쁘게 표현을 해준 부분이고요. 스포일러 부분도 보시게 되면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어, 근데 이 차량하고 아까 그 이 차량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 번과 십이 번의 차이가 아닐까 싶네요. 네, 이걸 보면은 좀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구십 년도하고 구십일 년도에 우승한 차량이 동일하다니 그것도 참 신기한 부분이네요. 그다음에 백육십칠 번, 네, 다음 미니지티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 알지알 에이 샵 십이입니다. 또 십이 번이네요. 천구백구십이 년도 재팬 투어링카 챔피언십 우승작이고요. 어, 한번, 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인터스텔라라, 인터스텔라 느낌일 것 같은데
No! God, please, no! No!
계속 워프하는 <laughs> 옴, 옴니버스식 구성 아닙니다, 이 비디오. 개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개봉했고요. 보시게 되면은 와, 이것도 역시나 똑같이 예쁜데, 어, 보시게 되면은 어? 이거 십이 번 똑같은데요? 어, 뭔가 다른 부분 없나요? 라고 봤을 때 십이 번하고 구별을 해보자면은, 어, 여기 토탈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는 한자로 되어 있는 부분, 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다 다르긴 하네요. 네, 다르고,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부분이 또 여기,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밑에 하나 스폰서가 더 있는데 여기는 하나밖에 없죠. 네, 밑에가 없-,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거는, 네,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음, 이거 진짜 거쓰면은 헷갈리겠다. 아, 이런 차량은 똑같은데 데칼은 굉장히 또 다른, 또 이렇게 다채롭게 조금 조금씩 다른 디테일의 맛에 맛이 있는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차이점이 있으니까 이 그림 참고해가지고 이게 맞춰야 되는 거죠. 네. <laughs> 자, 그래서 한번 개봉해보자면은, 네, 뭐 차량은 아까랑 다 동일, 도, 도, 동일한 금형이라서 별로 하-, 뭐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고, 스포일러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다 똑같이 되어 있는 부분이죠. 어, 굉장히 근데 예쁘게 되어 있어요. 아, 기본적으로 스카이라인 알 삼십사 자체가 굉장히 예쁜 차량이기도 한데, 어, 이런 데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하나 이제 작은 글씨들도 다 이제 어, 뭐 하나 이제 뭐, 제, 뭐 대충 이제 데칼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견고하게 잘 이제 마감이 잘 돼서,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미니카가 구성되어 있다라는 점, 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의 마지막으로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 지알에이 또 십이 번이네요. 네, 천구백구십삼 년도 Japan Touring Car Championship 우승작입니다. 어, 이게 뭐 사 년 연속, 사 년 연속, 네, 사 년 연속이죠. 사 년 연속 우승을 계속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개봉하였고요. 뭐 똑같은 금형이니까 뭐 딱히 뭐 많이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어디가 좀 틀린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어, 브리지스톤 원래 없었는데, 음, 브리지스톤이 새로 생겼네요. 브리지스톤, 닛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위치가 조금 조금씩 바뀐 게 있어요. 진짜로 위치가 <laughs> 어우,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데요. 이거 뭐 맞춤 뭐 이렇게 나가지고 여러분들 그 혹시 어, 몇 년도, 몇 년도 우승, 우승 차인지 한번 맞춰보시는 그런 퀴즈놀이 해도 되겠는데요. 아, 이거 개봉했던 거 어떤 건지 까먹었잖아. 아이, 정말. 에이.
우리 집이 무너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No!
여러분들 이게 개봉한 거고요. 아우, 헷갈려. 그래도 뭔가 마니아틱하면서도 굉장히 뭔가 재밌네요. 음, 그럼 하나하나씩 다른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어, 오늘 예, 영상 컨텐츠 주제는 바로 이런 거니깐요. 아, 분명히 다른 차량, 같은 차량인데 뭐가 이렇게 다르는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앞부분 보시게 되면은요, 브리지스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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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다 똑같죠? 네, 보시게 되면 네, 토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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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또, 얘는 또 왜 한자로 돼 있지? 예, 얘 혼자만 한자로 돼 있고, 토탈, 토탈, 얘는 두 개는 똑같은데 또 얘는 또 다른 빨간색, 빨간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십이 번, 십이 번, 일 번, 십이 번. 어, 그 다음에 옆에 보시게 되면은 뭐 위에랑 루프랑 요런 저기 뭐야 스포일러 부분은 별반 차이가 없는 부분이네요. 미니카티비님, 근데 이거 구-, 금형 우려먹기 아니에요? 조용히 해. 스폰서 받은 거잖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미니카티비하고 함께 미니지티사의 어, 지티알, 아, 스카이라, 아, 닛산 스카이라인 지티알 알 삼십사 네, 칼소닉 시리즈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와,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어, 사실 뭐 그렇게 구별하기 어렵거나 뭐 그렇지는 않은데, 뭐 굉장히 이제 다채롭게, 어, 자, 약간 조금 조금씩 다른 데칼들이 있는 것들이, 어, 또 다채로운 맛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과연 이제 칼소닉 이제 마니아 분이시라면은 아마 모으시는 게 굉장히 재미가 있을, 있고, 또 이렇게 경찰차뿐만 아니라 레이싱카도 이렇게 비슷한, 어, 데칼들끼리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더 이제 어, 미니카가 더 멋져 보이는 그런 효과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로 찾아뵙는 미니카 티비 리뷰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rolls on enough to let me move on past, but every little now and then it creeps on back to shade my smile.